미국에서 가장 유서 깊은 신문사들을 포함해 많은 매체를 소유하고 있는 트리뷴 퍼블리싱 컴퍼니 그룹은 십이일 뉴욕 데일리 뉴스, 메릴랜드주의 캐피탈 가제트, 플로리다주의 올랜도 센티넬을 비롯한 다섯 개 신문사의 편집국 문을 닫기로 했다고 발표했다. 이 회사는 펜실베이니아주 앨런타운의 모닝콜지, 메릴랜드주의 캐롤 카운티 타임스 같은 지방지를 포함한 다섯 개 신문사의 사옥은 문을 닫지만 직원들은 코로나십구 대확산 시기를 맞아 최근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 한동안은 재택근무를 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직원들에게는 최소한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는 재택근무로 일을 계속할 수 있다고 통보했습니다. 시카고에 본사를 둔 트리뷴 그룹의 맥스 라인도프 대변인은 이메일 발표문을 통해 우리가 코로나십구 확산기를 맞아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됨에 따라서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든 직원들에게 계속해서 충분히 알릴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번에 문을 닫는 뉴욕 데일리 뉴스지는 백 년 전통을 자랑하는 미국 최초의 타블로이드 신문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창간된 데일리 뉴스는 천구백사십 년대에는 미국 최대 발행 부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최대 미디어 시장인 뉴욕에서 뉴욕타임스와 월스트리트 저널이 정론지 역할을 한다면 데일리 뉴스는 뉴욕 포스트와 더불어 대중지의 양대축으로 꼽혀왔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미디어 환경에서 판매 부수와 광고 수입이 악화하면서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최근 몇 해 동안은 재정 위기를 겪으면서 이천십칠 년 단돈 일 달러에 트리뷴 퍼블리싱 컴퍼니에 매각되었습니다. 이를 판 사람은 뉴욕의 부동산 개발업자 겸 신문왕 모티머 주커만이었고 트리뷴 그룹은 이 신문의 기자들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맨해튼의 뉴욕 플라자 거리에 있는 이 신문 사옥은 십이일부터 공식적으로 문을 닫으며 직원들은 시월 삼십일까지 개인 물품 및 자료 등을 가져갈 시간 여유를 준다고 에이피통신이 입수한 회사 측의 통보서에 나와 있습니다. 회사 측은 지금으로서는 정상적 업무로 복귀할 뚜렷한 길이 보이지 않는 데다가 코로나십구 방역과 관련된 보건상, 경제상의 이유로 건물 유지가 어려워 아예 편집국을 영구 폐쇄하기로 어려운 결정을 내렸다고 통보문에서 밝혔습니다. 이번에 폐쇄되는 메릴랜드주의 캐피탈 가제트지의 현 편집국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이 신문의 기자들에게 원한을 품은 한 총격범이 총기를 난사해 다섯 명의 기자가 살해된 이후로 지금 건물에 이사온 지 일 년가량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거의 일 년 동안 주도 애나폴리스에 있는 메릴랜드 대학교 캐피탈 뉴스 서비스국 안에 임시 사무실을 마련하고 신문을 발간했었습니다. 트리뷴 퍼블리싱 그룹은 올해 유월 팔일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서류에서 보유 중인 건물과 시설의 대부분은 어떤 형태로든 건물주나 임대인으로부터 임대료를 면제받거나 연기받았다고 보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거기에는 임대계약을 끝내는 내용들도 들어있었다고 올랜도 센티넬지가 십이일자에 보도했습니다.
트리뷴 퍼블리싱 그룹은 그러나 아직도 시카고 트리뷴, 볼티모어 선, 버지니아 데일리 프레스, 버지니아 파일럿, 하트퍼드 쿠란트 같은 신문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을 계속 발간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